운세마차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돌리는 맛이 있거든요.
자, 1,000원짜리를 코인 교환기에 외국인은 이제 번역기 돌려야지 뭐.
아, 여기서만 쓸 수 있는 코인이네.
네, 맞아요.
이것 좀 잘 만들면 이거 가져가면 되겠네.
대박.
약간 홍콩 로고 아이가 이거.
어디
자, 1,000원을 넣으면
있는
요렇게
그러면 이 공장을 다 가져가도
이 코인이 나옵니다. 이 코인을 이제 가지고 가서, 자, 띠별로
아, 生肖。
저의 띠, 토끼띠 넣고 돌려보겠습니다.
네, 거기 넣으시면 오랜만에 돌리는.
자, 대표님 무슨 띠세요?
여기 깨는 망치가 있어요.
아, 깨는 망치, 토끼띠.
자, 저는 토끼띠, 대표님은?
어, 나 토끼인데?
대표님 토끼.
같은 띠다. 그럼 니 한 개라.
아, 저는 아니요. 저는 두 번 뽑았어요.
그럼 저희
그리고 안에
공통으로.
저희 띠동갑이었어요, 대표님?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자, 그럼 따로 각자 하는 걸로. 똑같은 거 나오면 1,000원 날린 거 아니에요?
아예 달라요. 이거를 이제 여기서 아, 그럴 수도 있.
아니, 똑같은 거 나올 수도 있다, 얘가. 우리 토끼띠끼리.
아, 띠동갑이셨구나.
자, 이걸 이제, 몰랐당.
요걸로 망치로 두드리면 돼요.
자, 망치로 이제 깨고.
응. 그리고 캡슐은 여기에 버리면 돼요.
살살 두드려서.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제 커피인가요?
그럼 자기들 재활용하는 거야.
자. 그래서 살살 재활용 하시려고 살살 두드리라고 하셨구나. 캡슐.
아주 길게.
이거 한 장에 1,000원이야.
100일인데요, 총평, 올해.
안 되는데.
아, 월별로 돼 있구나.
네, 엄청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어머나, 무서워요.
괜찮나? 괜찮나?
무서워요.
<laughs> 손 괜찮나?
덜덜덜.
<laughs> 자, 저의 운세를 보겠습니다.
켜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짜자자자자.
짜자자잔. 자, 한번 볼까요?
어렵.
자, 토정 비결.
이거는 좀 다른가?
좀
대표님, 네, 달라요.
좀 다르네.
다르네요. 자, 뭐 이런 게 나왔습니다. 이거 되게,
다 좋은 일이지 않나?
아니, 안 좋은 것도 있어요.
되게 인기 많은데요? <gasps> 와, 이거 진짜 떼돈 벌겠는데?
아, 돌아와.
我把他们通知叫过来自拍吧。 <laughs>
어.